그 저를 비롯해서 많은 그 사람들이 저희 밴드에게 많은 사랑을 주고 계시는데 역시 골고루 멤버들이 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거의 뭐 의정신으로 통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만, 네. 저희 그룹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습니다. 정의정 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베이스를 맡고 있는 정의정입니다. 음, <clears throat> 갑자기 경매가를 매기신다고 하시면은 곤란한 사람이 생길 수 있는데 어, 앞날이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. 어, 좀 크, 웃으실 거면 좀 크게 활짝. 네, 그, 예, 됐습니다. <laughs> 저희 미국 가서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김경호 밴드가 더 이렇게 더 응집되고 더 그 멤버십으로 더 굳어지고 하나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도 어, 이제껏 보여드렸던 모습뿐만 아니라 더 열심히 또 여러분들 위해서 더 열심히 머리도 흔들고 연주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밤도 락으로 구원 받으시고 돌아가신 여러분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의정 군이었습니다.